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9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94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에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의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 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아멘. 창세기 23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3장 1절부터 20절의 말씀. 창세기 23장 1절부터 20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창세기 23장에 있는 말씀은 사라가 죽고 그 죽었으니 이제 매장할 그 땅을 준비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세상에 태어나 한평생을 살다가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피하고 싶은 것이 또한 인간의 본능인 것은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죽을 때가 되면 몇 시간이라도 삶을 연장해 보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이 보편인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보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고 죽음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아담도 노아도 아브라함도 다윗도 모두가 죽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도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부활하셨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언젠가는 모두가 죽음의 시간을 맞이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했었던 이 사라가 127세로 죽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보다 10살 아래인 사라였었는데 그가 먼저 죽었던 것이죠. 이것을 보면은 죽음에는 순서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누가 먼저 죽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저 먼저 나온 사람이 먼저 죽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희망일 뿐입니다. 1절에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7세, 작은 나이는 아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저 살 만큼 살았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살았는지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일찍 죽었지만 보람있고 의미 있게 살다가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삶의 기간은 길었지만 아무런 의미 없이 살다가 죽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이 사라가 어떤 큰 일을 했거나 위대한 업적을 남긴 것은 없습니다. 그저 한 남자에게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키우다가 죽은 것, 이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는 자신의 몫을 다했고 그리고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았다 생각이 됩니다. 임신이 불가능한 90세의 나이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임신하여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삭에 장성하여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몫을 할 때까지 아들을 잘 양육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 외에 한 일이 없지만 그러나 그것이 결정적인 일이었고 그것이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큰 일을 했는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애를 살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라의 아들은 약속의 아들이었습니다. 또 그 아들을 통해서 먼 훗날 메시아가 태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참으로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삶을 살았고 그 어느 여인보다 가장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임신하고 해산하고 키웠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까지 돌보고 뒷바라지 했기 때문인 것이죠. 마리아의 생애는 어머니의 역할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가장 영광스러운 생애를 살았다는 것에 대해서 그 누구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생에 있어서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와서 한 일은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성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십자가를 지는 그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십자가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데반은 정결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랑과 칭찬과 존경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애의 목적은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의 피를 흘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순교를 당할 때에 사람들이 던지는 핍박의 돌을 결코 피하지 않고 그 몸으로 다 맞았습니다. 그것이 그의 인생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돌을 맞으면서도 천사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특별히 그는 학자적인 달란트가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신약성경의 3분의 1을 기록할 만큼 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생애를 학자로서 사는 것으로 인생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열정이 있었고 리더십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는 학교에서 그의 인생을 보내지 않고 자기 집에서 살지도 않았습니다. 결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민족인 유대인을 위한 것도 아니요 이방인을 위하여 자기의 온전한 삶을 헌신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 누구도 이 사도 바울을 실패한 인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알았고 그 한 가지 목적을 위하여서 그는 모든 것을 포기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가지 목적을 위하여 산다는 것은 다른 가능성들을 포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가능성을 포기할 때에 나에게 주어진 이 한 가지 목적, 그 삶의 방향을 분명히 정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명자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의미는 무엇이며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세상에 태어났고 무엇을 하다가 하나님 나라로 돌아갈 것입니까? 사라는 이삭을 키우고 하나님께 바치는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여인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사라가 임종한 곳, 그것은 헤브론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지시하는 땅으로 떠나라 말씀하였을 때 믿음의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도착한 곳이 가나안이었었고 그곳에 기근이 있었습니다. 그는 당황하여서 애굽으로 피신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었고 그곳에서 아내를 빼앗길 만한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와서 양을 치며 살다가 이제 식솔들이 늘어나고 재산도 늘어나고 그래서 롯과 함께 살아갈 수가 없기에 롯을 먼저 보냈는데 그가 택한 곳이 소돔이었습니다. 롯이 소돔으로 떠나고 나서 아브라함이 홀로 그곳에 남았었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보는 모든 땅 내가 다 너에게 줄 것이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땅이 바로 헤브론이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이 그곳에 거하면서 하나님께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땅 헤브론에서 사라가 임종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한평생을 같이 살던 사라가 임종을 맞이하고 이제 아브라함은 사라의 시신을 보면서 애통하며 눈물을 흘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기까지 하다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도 나사로의 죽음을 보면서 애통하셨던 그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을 애통하게 했고 아브라함을 눈물 흘리게 했던 그 죽음은 무엇일까? 죽음은 어디에서 왔고 왜 죽음은 눈물을 흘리며 애통하게 하는 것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죄 때문에 왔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래적으로 죽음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고 절망과 좌절과 어둠의 세계가 인간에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에게는 현실적인 삶의 모습이 죽음, 병, 절망, 두려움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된 것이죠. 어찌 보면 죽음은 인생의 끝인 것이 맞습니다. 그 죽음이 인간을 지배하며 살아가는 중요한 이유인 것이죠. 그러나 죽음이 정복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영생을 누리게 된다. 이것 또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5절과 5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인생의 끝인 것은 맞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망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죽었고 저와 여러분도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라가 죽어서 아브라함이 그 매장지를 찾게 되는데 헷 족속들을 찾아가 그 매장지를 사는 그런 과정이 이어지는 말씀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헷 족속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그런 삶의 모습이 있는 것도 보게 되고, 그래서 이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매장지, 특별히 아브라함이 원하고 있던 이 에브론이 소유하고 있는 이 막벨라 굴에 있는 밭을 그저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죠. 값없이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굳이 적당한 가격, 충분한 가격을 주고 그 땅을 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본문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굳이 그 땅을 정당한 가격을 주고 사려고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땅을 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헷 족속에게 약속의 땅을 만드는 일을 아브라함이 하고자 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니 그저 기다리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 땅이 하나님의 땅이라고 하면 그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기 위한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력하고 애쓰고 돈 벌어서 하나님의 땅으로 만들어가는 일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이라는 것이죠. 가만히 앉아 있으면 그 땅이 그저 내게로 거저 굴러 들어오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작은 땅을 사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라 생각을 합니다. 그저 가만히 있으면은 통일이 오고 가만히 있으면 나라가 좋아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면 우리는 더욱더 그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우리는 더욱더 질서를 잘 지키고 또 좋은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정직하고 정의롭고 올바른 삶을 살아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꿈을 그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고향으로 돌아가지를 않았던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죽을 때 고향에서 그 뼈를 묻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사라의 시신을 들고 갈대아 우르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더 나은 본향인 축복의 땅이 그 앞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외국 이방의 땅이지만 헤브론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죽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사려고 했던 것이죠. 그곳에서 하나님의 꿈을 실현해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땀과 눈물과 또 때로는 개척 정신과 또 헌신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그 막벨라 굴에 아브라함도 묻히고 이삭도 묻히고 야곱도 그 굴에 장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변함없는 아브라함의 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결국 그 땅을 사게 되고 공짜로 주겠다고 했지만 거절하고 굳이 충분한 대가를 주고 그 땅을 소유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막벨라 굴과 그 땅을 산 것으로 인해서 이제는 약속의 땅에 한 발을 들여놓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고 주어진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데 그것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저 우리가 많은 것을 벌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소망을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으로서의 우리의 모든 경제활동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땅을 보람있고 가치 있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이 산 땅은 비록 작은 땅이었습니다. 굴도 작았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기에 그 굴을 샀다는 것이 참으로 소중하고 중요한 일들입니다. 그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보통의 땅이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기름 부으실 때에 축복의 땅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갈 것이라고 하는 그 소망과 그 비전을, 꿈을 가지고 있었던 아브라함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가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 우리의 고민이 되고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으로 아름답게 이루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막벨라굴 헤브론 그 땅을 한 평을 소유하기 위해서 애썼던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것을 소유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큰 집에서 또 얼마나 큰 땅을 소유하면서 얼마나 많은 부를 소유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이것보다는 그저 나에게 주신 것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까 고민하면서 그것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그래서 참 우리 인생에 더욱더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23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라의 죽음과 또 그 장사할 헤브론 땅을 사는 아브라함의 모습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누구든지 피할 수 없는 이 죽음의 시간들을 맞이할 때에 우리가 그 죽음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며 맞이할 것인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모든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마음껏 이루어 가다가 주님 부르실 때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앞날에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알 수 없으나 그러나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선한 삶으로 또 이 시대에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룩한 삶으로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축복하신 땅, 그 땅을 소유하기 위하여 애썼던 아브라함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힘써 수고하고 부지런함으로 일하고 하나님 주신 소유함들을 우리가 갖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서 귀하게 우리의 삶의 자리를 세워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귀한 선물로 하나님 주셨는데 부모된 우리들이 자녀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귀한 일꾼이 세워지기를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양육하며 눈물의 기도로 사랑하는 자녀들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부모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주께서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함으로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로 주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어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